신혼여행을 일본으로 갑니다. 머리 잘랐어요. 염색도 했고요. 약간 새치 같기도 하고. 공항에서 대충 먹는 라면. 라멘. 마이크 안 써도 되겠지? 자막으로 넣을게요. 여기는 생강밖에 없다. 단무지 국물이.
한국에서나 단무지 국물이지.
멀쩡한 모습으로 나와야지.
딴짓을 하고. 아.
<laughs> 표정을. <laughs> 침대가 너무 짧아. <laughs> 너 여기서 찍으니까 턱이 한 두세 개 되는 것 같아. 침대가 너무 짧아. 얘 끝이야.
이게 맞아?
여기는 길이가 한국에서는 기본이 다 2m로 고정 아닌가?
거의 2m, 2m 15.
그치?
어.
190도 안 될 것 같은데 185? 맥주! 우롱차! <laughs> 무인 줄 알고 먹었는데 곤약이었어. 할 때 왜 주신 걸까?
매일 저녁 편의점 털기. 요거 맛있어요. 뭔진 모르겠어, 근데 어쨌든 맛있어요. 뭐야?
왜?
들어지지 않아.
아?
너무 부드러워서. 뭔가 뭐야? 한 입 폭 먹는 거 찍고 싶은데 이렇게도 크림이.
분해해서 찍어 먹어라 차라리.
아, 그래야 될 듯.
어.
분해해서
찍먹.
찍먹이다. 엄청 부드러운 크림 카스테라다. 요거트?
푸딩인데요?
응?
푸딩이니까?
요거트라고 써있는데?
요거트 맛 푸딩 아닐까?
바닐라 요거트라고 써있는데? 요거트인데? 왜?
요거트로 푸딩을 만든 느낌인데?
식감은 푸딩 같아. 이거 맛있다.
응.
아침밥. 어제 사는 모찌롤. 이건 진짜 일본 게 더 맛있어.
응.
그치?
응.
한국에도 생긴 건 비슷한 게 많은데 전혀 다르지.
응. 많이 쫀득하네.
응. 진짜 모찌롤이야. 미키마우스 조금 징그러운 듯. <laughs> 미니마우스. 미니마우스. 메론소다네. 일본에서 결국 우동을 먹는구나.
맛있는데?
응.
먹어봐. 이상한 거 삼. 아, 근데 약간 모자하고 잘 어울리네. 아이스바.
아이씨.
Let's go.
나는 이래야 되는겨? 이미 귀가 없어졌어, 나는.
<laughs> 디즈니랜드 후기는 디즈니로 조기 교육을 해주신 어머니께 감사.
어.
이거는 맛있어서 또 삼. 근데 이거 솔직히 약간 여러 번 먹게 돼.
응.
일본 오면은. 먹자. 또 드세요가 있어. 약간 KFC 치킨 맛인데?
응.
오. 길 가다가 아무 음식점에 들어왔는데 심상치 않아요. 이런 느낌. 이 언니는 누굴까? 치킨 카레.
野菜カレー2辛でございます。
밥이 무지 많다.
응. 응.
짜라란, 차라란.
자몽이었어.
자몽이었어?
어.
복숭아가 아니었어?
복숭아가 아니었어. 자몽이었어.
그래도 맛있어 보이는군. 영상 안 찍고 호로록 먹어버림. 아, 자, 이거 솔직히 뽑아야 돼. 어떻게 그냥 돈 넣으면 돼?
응, 넣으면 되지 않을까? 내가 돌릴 거지롱.
샤.
뭐가 나올까요?
어떻게 여는 건데?
성공, 성공. 성공, 성공.
오늘 밤도 편의점 먹방으로 마무리.
안 먹은 척.
<laughs> 너무 너무 성의가 없는데?
<laughs> 성의없.
이거 맛있어요. 냉장에 있는 빵은 약간 다들 극강의 부드러움이야.
음.
요거는 커스터드 푸딩. 근데 우유 푸딩이 진짜 요거 엄청 맛있어요. 요거 맛있어요, 요거. 저거 먹으러 왔는데 솔드 아웃 です. 그래서 딴 거 시킴. 완전 메론 소다야.
음.
맛있어. 에그 치즈 바가. 나 지금 치마가 터질 것 같아. 치마를 샀는데 미디움 사야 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집어가지고 스몰 샀어요. 틈이 하나도 없어. 허리가 터질 것 같아. 아이스크림 です.
아,
창가에 앉아서 신난. <laughs>
이럴 거라고.
일본 올 때 창가에 못 앉아서 엄청 서운했었다고. 다음에 또 오자.
그래.
그때는 디즈니랜드 어트랙션 다 타는 거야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현재 기내로 반입되는 수화물의 양이
신발도 더 편한 거 신고.
좀 더 신어야 될까 봐.
많습니다. 안전한 짐 보관과 신속한 출발을 위해.